오늘은 임용 2차 면접 준비를 미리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최근에 임용 2차 변별력이 굉장히 커졌어요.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 1차 컷에서 20점 이상 높은데도 면접에서 떨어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임용 2차를 미리미리 준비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임용 2차 준비에 도움이 되는 책, 다큐멘터리, 유튜브 채널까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2차 준비는 1차가 끝나고 해도 절대로 늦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차 공부가 무조건적으로 우선이고요. 1차에서 점수를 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내가 오늘 해야 될 공부, 그리고 이번 주에 해야 될 공부를 다 했고 내가 쉬고 있는데 쉴 때 좀 더 의미 있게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면접이 너무너무 걱정이 돼서 막 잠도 못 자겠고 나는 이거를 너무 불안이 높아서 미리 준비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의 불안을 조금 줄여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책입니다. 책은 4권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책은 교실 속 갈등 상황 백문백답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학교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학생들 간의 갈등 상황을 100가지를 제시하고 각 사례에 따라서 교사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한 어떤 일종의 사례집을 담은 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공동체가 새로워지는 회복적 생활교육을 만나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회복적 생활교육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높일 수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책은 버추 프로젝트라는 책이고요. 네 번째 책은 가르친다는 것은 이라는 책입니다. 이 네 권의 책은 저는 모두 지역의 도서관에서 빌렸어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2차 면접 준비를 다들 하는 시기가 되면 이 책들이 도서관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책이 이제 다들 면접 준비를 할 때 많이들 읽는 책이어서 인기가 많은가 봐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 빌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큐멘터리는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첫 번째는 학교란 무엇인가 10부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람의 학교 4부작입니다.
이 두 다큐멘터리 모두 구글에서 검색을 하시면 링크가 뜨고요. 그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책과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가장 염두에 두어야 할 포인트는요. 바로 내가 어떤 교사가 되고 싶은가, 내가 왜 교사가 되고 싶은가에 대한 교직관을 정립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교직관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머릿속에 재료가 없는데 그냥 생각만 한다고 해서도 떠오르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 책이나 다큐멘터리를 참고하면서 나의 교직관을 정립해 나가고 생각할 거리를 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이 책과 영상을 통해서 나의 어릴 적 학창시절에 대한 기억을 상기시켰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런 학창시절에 대한 기억, 당시 선생님에 대한 추억 같은 것이 나중에 면접을 볼 때 굉장히 좋은 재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교직관이 대체 뭐냐, 너무 어렵고 추상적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면접에서 교직관 관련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답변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상담교사가 되고 싶은 이유는 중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에 대한 따뜻한 기억 때문입니다. 당시 저는 미래에 대한 고민과 공부에 대한 걱정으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었지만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담임 선생님께서 제 표정을 보고는 얼굴이 왜 이렇게 안 좋냐며 먼저 물어봐 주셨습니다. 덕분에 저는 저의 힘듦을 선생님에게 털어놓을 수 있었고 굉장히 따뜻하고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그 선생님처럼 제가 아이들에게 의지가 되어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단 한 명이라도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자체만으로도 아이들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제가 상담교사가 되어서 아이들에게 그렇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랜만에 해보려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이상하네요. 저는 이렇게 교직관에 대한 답변을 미리 생각을 많이 하고 또 준비를 했었는데 실제로 제가 면접을 보던 당시에 마지막 질문으로 이게 나왔어요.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유튜브 채널입니다.
먼저 첫 번째 유튜브 채널은요, EBS 미래교육 플러스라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제 지속적으로 그 EBS 미래교육 플러스라는 프로그램이 올라오는 채널인데요. 여기에서는 최근 학교 이슈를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이슈에 대해서, 최근 학교 이슈에 대해서 학생, 선생님, 그리고 각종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 주제에 대해서 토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이슈를 follow-up 하기에 굉장히 좋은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기가 원하는 지역의 교육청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같은 경우는 경기도 교육청 TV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구독을 해놓으면은 우리 지역의 교육 관련 정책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EBS 미래교육 플러스랑 자신이 원하는 지역 교육청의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2차 준비는 1차가 끝나고 시작해도 절대로 늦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1차가 제일 중요해요. 1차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2차 준비는 1차가 끝나고 나서 해도 괜찮고, 내가 지금 하고 싶다면 지금 해야 되는 공부를 다 끝낸 뒤에 쉴 때 조금 더 의미 있게 보내고 싶다, 혹은 내가 면접에 대한 불안이 너무 높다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셨으면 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그럼 이 유의사항 꼭 마음속에 염두에 두시고 이 영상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